오늘 첫 순서 송영길 의원 스튜디오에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선거 결과를 받아들고 중진으로서 어떤 심경이셨어요, 의원님?
충격과 반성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뜻을 또 겸허히 수용하고 거기서 해법을 찾아야겠죠. 넘어진 곳에서 다시 일어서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쭉 그 대의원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여러 가지의 의견을 경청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충격과 반성. 이 정도까지 차이는 예상 못 하셨던 거예요, 송 의원님도?
저는 뭐 예상하는 사람도 있었고 저도 쉽지 않는 선거다 이런 생각을 했죠.
생각은 하셨고.
그러나 좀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그 결과를 잘 이제 겸허하게 수용해야죠.
일단 뭐 선거에서 졌다는 건, 그것도 크게 졌다는 거는 민심과 당심의 괴리가 왔다는 거는 뭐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그럼 어쩌다가 민심이 떠나갔는가? 그 원인을 찾는 데서부터 쇄신 작업은 시작이 돼야 될 텐데 당에서 뭐 여러 가지 분석들이 나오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되어 있겠습니다만 핵심적인 것은 부동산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4번에 걸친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상승해서 우리 20, 30대가 집을 못 구해서 다 쫓겨나는, 집 있는 사람은 팔지도 못하고 오도 가도 못하게 됐다는 불만이 쏟아져 나온 거잖아요.
예.
공시지가 올라서 세금 늘어나고, 그래서 이 무능한 개혁에 대한 평가가 컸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장 해법은 저는 유능한 개혁으로 해법이 나올 수밖에 없다. 거기에다가 무능한 개혁에다가 위선까지 겹쳤다는 거죠.
유능한 개혁.
그렇게 부동산을 규제했던 당신들도 집 가지고 다 세 올리고 살지 않았느냐. 뭐 청와대 김상조 실장 건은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위선이 같이 겹치다 보니까 무능한 부동산 개혁 플러스 위선이 돼서 결정적 패인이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무능한데 위선까지 써! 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었다, 그 말씀이죠.
그렇게 비춰진 거죠.
그렇게 비춰졌다.
예, 예.
초선들이 지적한 그 내로남불 이중잣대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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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은 마지막 트리거는 부동산 LH가 맞지만 어떤 부정적인 것들이 쌓였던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첫 시작이 이른바 이제 초선들이 지적한 그 부분, 뭐 이른바 조국 사태, 어떤 교육, 입시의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중잣대, 실망감, 이게 문제가 된 거 아니냐는 지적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그런 요인도 있었다고 볼 수가 있죠. 어찌됐건 인국공, 인천국제공항 정규직화 사태부터 이제 공정성 논란이 됐고, 특히 20대 남성들이 상당히 이제 좌절이 되고 저희들의 등을 돌렸습니다. 제 아들이 95년생입니다.
그러면 나이가 예.
딸이 91년생인데 제 아들, 딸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는데 상당히 좀
네.
껄끄러운, 응? 뭔가 <laughs> 그럴 때가 많아요. 의견이 부딪힐 때가.
예, 뭐라고 해요? 아들, 딸, 따님은.
아니, 그거 다 말하기는 그렇고 아들, 딸이 좀 시크해요.
아빠 좀 잘하세요! 이래요?
민주당 당원이에요, 둘 다. 당원임에도 불구하고 논쟁이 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저희 생각은 들어줘야 된다.
예.
이걸 윽박지르고 경험치가 낮다 이렇게 아이들을 윽박지르면 아이들이 아빠하고 말 안 해 이제.
아, 맞아요.
말하고 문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투표로 보여준 거잖아요.
하하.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꼰대 정치가 안 되려면 그들의 아픔과 공감하고 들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 보거든요.
예.
맞고 틀리고 해서 가르치려고 그러지 말고 일단은 그래서 저는 다양한 우리 초선들뿐만 아니라 재선 의원님들도 논의를 하고 있고 일단 뭐든지 문제 해결은 국민의 소리를 들어줘야 됩니다.
예, 예.
부부싸움 할 때도 일단 들어줘야 되잖아요. 논리로 뭐 싸우려고 그러면 됩니까? <laughs> 신뢰가 무너졌는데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해요.
맞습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도 신뢰가 무너지면.
그 말이 설사 나의 의견과 다르다고 해도 일단은 귀를 열고 다 들어야 한다, 그 말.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일단 우리가 진 사람들이잖아요. 쭉 거기서 겸허하게 모든 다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다 수용해서 대안을 가야 되는데 아까 그중에 저는 핵심은 무능한 개혁을 유능한 개혁으로 국민의 삶을 지켜내는 개혁으로 전환시켜야 된다.
그러면 지금 네. 예.
그리고 위선을 막고 언행일치 정치를 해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지금 다양한 의견의 수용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지난 금요일에 초선들이 그 입장 낸 다음에 왜 이제 그런 식의 당을 향해서 내부 총질을 하느냐 이런 문자도 굉장히 많았다고 이른바 문자 폭탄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모든 논쟁이 있는 것이니까 다 약종마다 그 서로 간의 견해 차이가 있는 것이죠. 저는 충분히 그걸 듣고 그 균형을 잡아서 공감대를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유인태 의원께서는 이 자리에 나와서 전 수석, 전 의원께서는 강성 지지자들의 문자 폭탄이 실제로 의원들의 다양한 소리를 막고 있는 것은 아닌가.
네. 네.
강성 지지자들에게 당이 휘둘리기 시작하면 당이 오그라든다.
네.
중도가 떠나간다. 그 부분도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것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수용해낼 수 있는 국회의원들의 당당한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모든 그 국회의원이라는 것은 특정 이익, 특정 계층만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지역구, 국민 전체를 대변하는 헌법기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자기의 자주적 자세로 소화해내는 그런 능동적인 정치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페인으로 나오는 것은 추윤 갈등이라고 불렸던 검찰개혁 과정인데요.
네.
어떤 분들은 개혁이 피로감을 준 게 문제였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정반대로 개혁이 미진했던 게 문제다.
네.
더 강하게 세게 나갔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말씀한 대로 유능한 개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사실 이 검찰 권력은 집권 여당, 정부의 핵심적인 자리 아닙니까?
예.
우리가 임명한 검찰총장이잖아요.
아, 그럼요.
우리가 임명한 법무부 장관인데 왜 그거를 유효하게 잘 관리를 못하고 정리를 못했냐에 대한 비판이 큰 거잖아요. 옳고 그른 걸 떠나서. 그래서 저희들은 만약에 윤석열에 대한 징계를 했을 경우에 그게 절차상 하자로 그게 또 중간에 안 돼버렸잖아요.
네.
징계를 하려면 확실하게 징계를 하든지 안 하면 말든지 타협을 하든지 뭐 그런 것을 왜 매끄럽게 처리하지 못하고 이 먹고 살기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이것에 이렇게 끌려가고 질질 시간을 낭비했는가. 지금 당장 백신 확보 문제, 부동산 문제 해결, 반도체 문제, 그다음에 탄소 중립화 문제, 국가적 생존 과제가 쌓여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같이 유능하게 해결하는 집권당의 모습을 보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말씀을 조금 정리하자면 그러면은 검찰개혁의 방향은 맞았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피로감을 느낄 만큼 어떤 갈등의 모습 이런 것은 문제였다고 보시는 것 같아요.
실질적 결과를 도출하는 능력 부족이 있었다고 봅니다.
능력. 송영길 의원이 생각하는 쇄신의 방향은 결국 위선의 모습을 정리하고 유능한 모습을 보여주는 쪽으로 가야 한다.
그렇습니다.
요쪽으로 잡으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른바 친문 주류는 이선으로 후퇴하는 거 아니냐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비주류라고 알려진 조응천 의원, 김해영 전 최고위원 이런 분들이 그런 주장하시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정치를 20년 넘게 하면서 야당 후보와 싸울 때도 사퇴란 말을 잘 안 썼던 것 같아요. 거의 안 쓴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뒤져봐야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번에도 오세훈, 박형준 후보 사퇴하라 이런 말을 제가 유세할 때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유권자의 선택이잖아요. 왜 유권자의 선택에 그 대안을 당신이 뭔데 없애려 그러냐 이렇게 오만하게 들릴 수가 있거든요. 정보를 알려주되 유권자가 선택하는 겁니다.
예.
당내도 마찬가지죠. 옛날에는 친노 뭐 논란이 있었고 친문 논란이 있었지만 어떤 특정한 사람을 배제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문제는 그것은 당원이 결정하는 것이고 당대표는 뭐 시장이라는 것은 시민과 국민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 국민의 결정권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자신의 결연을 피력하는 것은 좋지만 너 그만둬라 이것은 유권자에 대한 일종의 자세가 아니다.
지금 전당대회는 당심과 민심 반영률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
네,
대의원이 45%, 권리당원 40%, 일반 국민 여론조사 10%, 일반 당원 여론조사 5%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상태로라면은 결국은 당심에 의해 또 좌우되는 건 아니냐? 근데 지금 당의 문제가 당심과 민심의 괴리라면 민심 반영률을 확 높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일단 그 시장 후보나 대통령 후보는 국민 참여가 높습니다.
예.
그러나 당 대표는 어찌됐건 당원의 대표이니까 이 불가피한 그 차이가 선출 방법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근데 대부분 결론을 보면 당심과 민심이 거의 수렴해 갑니다. 약간의 2, 3% 차이밖에 안 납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그리고 우리 민주당이 집권 여당일 뿐만 아니라 전체 정당의 목적이 이 권력을 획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민심을 획득하지 않고 어떻게 <laughs> 권력을 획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당심과 민심은 수렴되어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심 민심 반영률 자체를 전당대회에서 바꾸긴 어렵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더구나 전당대회를 지금 며칠 앞두고 바꾸면 공정성 시비 이렇게 되잖아요.
아,
시험 보다가 자기가 이 시험에 안 맞, 시험 문제 바꾸자 이렇게 되면 이게 가장 우리 20대들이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하하.
자기들 맞게 위인설관식으로 룰을 바꿔버리고 자기한테 유리하게 바꾸고.
예, 예. 현재 당헌 당규에 따르면은 대선 경선, 그러니까 대선 주자를 9월에 뽑도록 돼 있는데 국민의힘은 11월이거든요.
네. 네.
민주당은 좀 빠르지 않느냐. 게다가 당도 혼란스러운데 좀 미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 나오는데 그건 어떻게?
네. 네. 당대표의 핵심 임무는 어느 정당도 마찬가지겠죠.
예.
다시 국민의 힘을 얻어 정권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맞게 모든 것들은 열린 자세로 논의할 수 있다. 그러나 지금 그것은 분란이 돼서는 안 되고 특정인을 또 불이익을 주거나 배제하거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한테 유리하게 룰을 바꾸거나 이런 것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민주당 당권에 도전하는 송영길 의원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네.